죽지 못해 간 거죠. 이 주 만에 간 거. 국가에 큰 재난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? 국가 전산망이 셧다운됐어. 복구가 지금도 삼십 퍼센트래. 사람도 막 죽어서 그 압박감, 고통이 어떠했을까요? 온 국민이 비난하는 것 같아서. 그때 뭐 하고 있었습니까? 제일 먼저 갔어야 돼. 비난하니까 할 수 없이 아래 행안부 장관 보내. 그래도 냉부에 간 것 때문에 비난이 크니까 죽지 못해 등 떠밀려 간 거예요. 자기 의식을 보세요. 꼬맹이야. 애기. 어른이 아니야. 우리 국민의 의식이 애기 수준인 국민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애기를 대통령으로 뽑은 거야. 집안에 문제가 생기면 어때요? 애기들은 무서워 이러고 안 가. 어른이 가서 해결하죠. 그렇죠? 그리고 집안에 맛있는 거 있고 행복한 일이 있어. 그러면 애기가 제일 맛있는 거 짭짭 먹고 좋아해. 어른들은 그거 흐뭇하게 봐. 이게 어른과 아이의 차이예요. 대통령은 무조건 가장 아프고 힘든 곳으로 가야 돼. 가서 등 두드려주고 진작했어야 돼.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죠. 지금도 그 얼굴을 보니까 엄청 마땅찮아. 억지로 간 거야. 국민 보기에 한 번도 안 가보면 대통령 뭐하냐 이 소리 들을까 봐 아주 등 떠밀려서 이렇게 가는 느낌 있죠. 하고 싶어. 일하기 싫으면 내려오세요. 쇼지라는 게 일이 아니라 이게 일이야. 아프고 힘든 곳에 가서 그들과 고통과 아픔을 같이 하는 게 일인데 카메라 돌아갈 때 김밥 몇 줄 먹으면서 회의를 세네 시간 해대고 집착이. 나 봐라. 나 이렇게 회의한다. 잘하지 잘하지. 그게 일이 아니에요. 그리고 만나기 싫은 트럼프 대통령. 그 앞에 서면 너무 눈치 보이고 두려워. 열등감 너무 올라와. 수치당할까 봐 두렵고 자기 뜻대로 안 해줄까 봐 두렵고. 그러니까 안 만나고 재무부 장관이나 만나고 오고. 자기 아기를 보세요. 부끄럽지 않습니까? 한 나라의 지도자가 모든 국민을 자식처럼 생각하고 보호하고 힘든 일에 앞장서고 아픈 곳에 먼저 가야 되는데 날마다 아프고 힘든 건 아랫사람 다 시켜. 그리고 자기는 냉부에 가서 이재명 피자 먹고 헤헤거리고 좋은 데 가. 그리고 맨날 소비 쿠폰 국민 세금으로 돈 꿔서 주고 자기가 준 거 마냥 생색내고 공치사 받아. 고맙다 그러면 웃으면서 좋아갖고. 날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사랑받는 건 자기 몫. 그리고 남 혼내주고 이런 건 자기 몫. 자기는 안 혼나려고 그래. 자기 재판은 뒤로 다 미뤘어. 그래놓고 법원까지 협박해서 대법원장까지 소환해서 자기 재판 무마하려고 그래. 그런 짓 하면서 사랑받으려고 쳐돌아다녀. 최악의 역천자. 반드시 받을 거예요. 자기 수치를 보세요. 애기가 애기짓 하면 귀엽지. 지금 나라의 대통령이 애기짓을 할 때입니까? 수치를 느끼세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